안녕하세요. 아는 것이 힘이다, 지식남입니다. 오늘 시월 일일자로 여러분들의 좀 안타까운 소식, 에스케이통신사 기준으로 현재 갤럭시 노트 텐 공시지원금이 십만 원 정도 다운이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아직 엘지와 케이티는 공시지원금이 내려가진 않았지만 에스케이 분위기를 보고, 어, 이 통신사도 공시지원금이 조금 내려갈 상황이 있을 것 같고, 어, 공시지원금이 많이 내려간 상황에서 기존의 공시지원금도 많이 높지 않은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제 에스케이 고객은 갤럭시 노트 텐을 구매할 때 공시로 구매하면 무조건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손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 영상을 만들어 드릴 거고, 왜 손해인지 그 내용을 같이 프로그램을 보면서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어, 케이티통신사 기준으로 이 에이 나인, 어, 파이브지 모델이, 어, 팔십 요금제를 사용해도 일단은, 어, 이 에이 나인 판매를 하기 위해서 지원금이 대폭, 지원금이 대폭 인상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에이 구십 모델을 구매를 희망하신다 그러면 에이 구십은 기기값이 없는 형태 영 원으로 구매가 가능하니까 이 내용까지 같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갤럭시 노트 텐 이백오십육 기가 모델로 여러분들과 같이 살펴볼 텐데, 오늘 시월 일일자 기준으로, 어, 팔구 요금제, 프라임 요금제라고 하는 육천 원 할인 받아서 팔구 요금제, 파이브지 X 프라임 팔구 요금제가 공시지원금이 삼십이만 원으로 다운이 됐습니다. 기존 팔구 요금제 공시가 사십이만 원이었는데 오늘자로 십만 원이 하락이 된 상태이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SKT 공시로 이 노트 텐을 구매하겠다 그러시면 이거는 무조건 안 됩니다. 어, 여러분들이 선택약정이랑 비교했을 때 월 요금에서 같이 비교를 해보면 지원금을 대략적인 사십오만 원을 받는다라고 가정했을 때, 어, 공시지원금을 받고 삼십이만 원 공시지원금을 받고 남아있는 할부 원금은 육십이만 칠천 원. 선택약정으로 했을 때는 공시를 받진 않지만 할부 원금이 사십오만 원 할인이 돼서 구십사만 칠천 원. 그래서 매월 요금은 십만 팔천육백팔십 원입니다. 할부로 진행할 시에 이 금액인 거고, 여기서 할부 수수료는 오만 구천삼백 원이 할부 이자가 발생하는 겁니다. 공시로 했을 때 마찬가지로 육십이만 칠천 원에서 할부 원, 할부 이자가 삼만 구천이백육십 원이지만 여러분들이 이 금액을 현금 완납을 했을 때는 이 삼만 구천이백육십 원을 아끼게 되는 경우가 발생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선택약정으로 받는 이십오 퍼센트 혜택을 받지 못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할부 이자 삼만 원, 사만 원 정도를 아끼기 위해서 이십오 퍼센트 할인을 받지 못하기 때문에 공시로는 절대로 노트 텐은 앞으로는 당분간 공시가 오르지 않는 이상은 구매를 하시면 안 되는 겁니다.
선택약정과 공시지원금 매월 할부로 진행할 시에 월 요금을 계산해보면 공시지원금이 십일만 육천칠백육십, 십일만 육천칠백육십 원, 선택약정이 십만 팔천육백팔십 원의 월 납부요금이 발생하기 때문에 할부, 어, 선택약정으로 받는 이 오십삼만 사천 원이 이 공시로 받는 삼십이만 원보다 훨씬 혜택이 많기 때문에 지금 노트 텐, 어, 일반 모델이던 플러스 모델이던 에스케이 고객들은 무조건 선택약정으로 구매하는 게 결과적으로는 무조건 다 이득이 됩니다. 기존에 구월 달까지도 공시지원금이 십만 원이 더 높았던 상황에서도 선택약정이 더 유리했지만 지금은 무조건 선택약정으로 구매할 때가 노트 텐은 가장 올바른 구매 방법이 되겠습니다. 케이티 같은 경우에는 아직 공시지원금이 떨어지진 않았지만 그래도 선택약정이랑 공시지원금이랑 비교를 했을 때 내가 현금 반납을 하지 않는다, 할부로 진행할 때는 월 요금이 공시지원금보다 선택약정이 이천 몇백 원 정도 더 유리한 겁니다. 할부 이자를 계산해보면 공시로 했을 때 할부 이자가 삼만 사천이백오십 원, 선택약정으로 할 때는 오만 구천삼백 원, 이 오만 구천삼백 원, 육만 원가량의 할부 이자를 아끼기 위해서 공시로 구매한다 라고는 하지만 선택약정과 공시지원금 매월 혜택으로 받는 이 팔만 원, 사십만 원과 팔십, 사십팔만 원을 비교해보면 아까 일전에 보여드렸던 할부 이자보다 선택약정으로 받는 이득, 어, 혜택이 더 많기 때문에 케이티 역시 공시보다는 선택약정으로 구매하시는 게 여러분들에게 결과적으로 유리하게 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갤럭시 에이 구십 파이브지 모델 케이티로 진행할 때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이 모델을 구매를 희망하신다 그러면 이 모델은 공시로 개통하고 이 지원금 정도가 지금 뭐 다양하게 나오는 경우이기 때문에 할부원금이 영 원으로 개통이 가능합니다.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셀카나, 어, 이런 카메라적인 부분을 많이 본다라고 하면 이 저렴한 휴대폰인 에이 구십 파이브지 모델도 구매를 한번 고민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제 만들어 드렸던 시월 일일자 영상 플러스 시월 이일자, 오늘 케이티도 공시지원금이 전반적으로 노트 텐이 내려갔기 때문에 조만간 엘지도 공시지원금이 아마 내려갈 겁니다. 어, 파이브지 휴대폰 개통에 대해서 이제 통신사들이 공시지원금 부분을, 어, 뭐 지원금을 굳이 쓸 필요가 없다라는 뭐 이런 생각이 굳혀져 있는 것 같아서 일단은, 어, 지금은 케이티, 에스케이 모두 공시지원금이 낮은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어, 선택약정으로 노트 텐은 구매를 희망하신다 그러면 무조건 선택약정으로 구매를 하시는 게 맞는 거고, 어, 노트 텐이 조금, 음, 추후에 공시지원금이 오를 때 만약에 구매를 하신다 그러면 조금 더 많이 기다리셔야 될 것 같고, 아니시면 내년까지 기다리셔서, 어, 에스 십일 혹은 다른 브랜드명으로 나올 갤럭시 에스 십 이후에 그 모델을 기다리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짧게 이렇게 영상을 정리하고 오늘도 시청해주신 모든 구독자분들 그리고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